음 여보세요.
아, 예, 박사님, 김명수입니다.
<clears throat> 어 지부장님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입니다.
예, 고생 많습니다.
아. <laughs> 아 무슨 뭐 <laughs> 예예.
<laughs> 최고로 우리 전우들의 그 앞잡이에서 최고로 고생하시는 우리 박우영 사장님, 정말 참 내가 뭐 도와주지도 못하고 미안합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무슨 말씀. 예 고맙습니다. 아이 무슨 말씀. 예.
아니, 그래도, 예.
예예예.
그, 어, 다음 달에 내가 좀 어떻게 한번 해볼게, 나도. 그리고 지금 조금 전에 방송을 봤는데, 그, 우리 창당하는 거, 전우, 창당 뭐, 발기가 이제 해가지고 창당 명칭도 만들고 해야 되겠지요.
아. 네. 예예. 예.
예.
예예예 예.
근데 그 가능할 것 같아요?
예예. 가능할 것 같아요.
아니, 그걸 가능하게 하려면은, 첫째는 지금 그 상, 고엽제라든지 월삼이라든지 상군이라든지 여기가 협조가 돼야 돼요.
네 예예. 음. 네. 아 그건 협조하기로 했어요.
그 삼 대 단체장들이 협조가 돼야지 이게 좀 그 어떻게
예예예. 그건 협조하기로 지금 어느 정도 해 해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냥 하는 게 아니고.
힘을, 예, 그렇게 힘을 받지.
음 네네.
그냥, 예, 우리 박 사장님이 이제 방송을 해가지고는 힘을 못 받을 것 같고, 괜히 애만 쓰는 것 같고 이래서 하는데, 뭐 한번 해보세요.
네. <unintelligible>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어느 정도 이 네.
예, 그, 지금 가능한 말씀이에요. 예?
예예 예.
예, 아주 그, 진짜 누구 아이디어인지 모르지만은, 예?
네.
진짜 참 좋은 아이디어.
음.
저는 지금 그 국민의힘의 그 진성당으로 지금 한 몇십 년 동안 했으니까, 예?
음음. 음음 그래요.
그 상관없다고요, 그거는. 예?
그렇지.
예, 그거 상관없어요.
관계없어. 음.
예, 또, 예, 이쪽에도 가입도 하고 뭐 해도 아마 그게 뭐 문제되고 법으로 뭐 잘못된 건 없으니까, 예?
음음. <clears throat> 음. 음 네네예예.
우리 전우들이 거진 다 지금 국민의힘에 가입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아 그런데 이제 일단 새 이 새로 가 가입을
한, 한 이십 퍼센트? 한, 한 이십 퍼센트는 가입돼 있을 거예요, 이십 퍼센트.
예 그렇게까지 안 돼 있어요.
아, 이십 퍼센트 안 돼요?
예예. 한 오 퍼센트도 안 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예.
아, 그럼 한번 해보세요.
예예.
해가지고, 예.
그래 또 가입되어 있다 하더라도 그 다 저기 우리 이쪽으로 오려면 탈당계만 내면 돼.
예. 예.
팩스로 탈당계 하나 써 가지고 팩스로 넣어 버리면 돼.
아, 그럼요. 상관없어요. 그거는. 예, 예.
예 아무 관계없어. 예 그리고 뭐 또 뭐 중책을 맡으려면 몰라도 중책을 안 맡으면은 또 뭐 두 군데 같이 해서 관계없어 그거.
예, 예. 예, 예. 예, 그럼요. 나도 알아요. 그걸 아니까, 예, 뭐, 그거 좀 지금, 그렇죠.
음 음음.
그러니까, 지금 뭐, 그 지금 마땅한 사람이 그 있어요, 인물이. 그게 문제라.
근데 사람 사람은 인제 그 하면서 인재를 영입을 해야지. 예.
그래, 인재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그게 문제가 지금요.
음음. 음. 인재가 우리 인재는 많아요. 많은데 본인들이 본인들의 의사가 중요한 거지 뭐.
우리 전우, 우리 전우 중에서는 지금 그걸, 그거, 나, 뭐, 고령자가 돼가지고,
우리 전우 중에도 말이야 국회의원들도 한 사람 있고 많아.
예, 있죠. 예, 있죠.
예예예.
예, 예, 있습니다. 예, 뭐.
전에 했을 때 우리 전 전우들에 대해 관심이 없었었는데 이번 관심 가지면 되는 거니까.
좀 그 장 그 좀 장성들 출신들을 좀 한번 연입 영입 연입을 해 보든지.
<clears throat> 음 뭐 그런 사람들이야 많지. 뭐 오공 오공 출신들 말이야.
예.
돈만 돈 돈도 많고 뭐 능력도 있고.
예 그러니까 예. 돈 좀 있는 돈이 있어야 돼요.
어떤 데는 일 돈도 있어야 되고 이름이 있어 이 있어야 예.
예 돈이 예. 예. 지 지명 지 그 지명도 있어야죠. 돈도 있어야 되고 지명도 있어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그렇지. 예예.
이름도 있어야 돼요. 하여튼 애쓰십니다.
예.
우리 박사님.
가오마당이 일단 얼굴 간판이 나와야 되는데 예 간판을 누가 세울 건지 이제 우리 창당 전 전문가가 누가 저 나와서 같이 회의를 해 가지고 해야지 나 혼자서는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예예. 감사합니다. 그렇죠. 아예 안 되죠.
음음.
예예. 어 우리 박 사장님도 그 전 아 전국구로 해 가지고 예?
음. 나는 제안만 하는 거고. 아니 나는 그런 거 관심 음음.
비례대표 한 다만 오 번이나 육 번 정도 한 삼 번이나 이렇게 예.
음.
삼 번 이내에 들어가야 돼요.
네. <laughs> 그런 그런 관심 없고 예 난 뭐 하라 해도 하라 해도 못해.
그래야지만 가능성이 있어요. 예? <laughs> 에이 그러지 마. 들어가야 돼. 해야 돼.
네 그런 건 필요 없고.
해야지. 예?
그런 건 필요 없고 예.
해야지만 이게 좀 되지.
네.
아니 아니 안 돼. 우리 박 사장, 박 사장 들어가야지.
아 그런 뭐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예예.
예.
<laughs> 당원 가입은 했어도 뭐 당 정당 활동 좀 했어요?
그래. 아, 나 국민의힘 활동 많이 했죠.
많이 했어? 예.
아, 지금 저기 그 윤석열 할 때도 나 그 차에다가 아, 윤석열 그 사진 붙여가지고요.
음음. 음음.
계속 한 거예요, 계속. 그러고 오산에 내가 사무실 오산을 옮겼거든요.
아하.
오산 시장님도 한, 출마할 때도 내가 출마하기 전부터 나는 뭐 이 국민의힘 아주 골수 당원이니까, 예.
음.
그 내가 가서 이야기하고 이것도 계속 또 내 사무실에다 윤석열하고 우리 오산시장 이건재 사진 두 개 붙여놓고 있어요, 사무실에다.
음음음음. 음. 음 음. 아아. 그럼 뭐 이제 <laughs> 네 국민의힘당에 나와야 되겠네 그러면.
<laughs> <laughs> 아이고 뭐 좀 뭐 정말 뭐 죽게 하면 살기로 했지 나도 요번에.
<laughs> 예. 예. 그랬구나.
그럼요. 그래가지고 그 오산시장이 내가 수원에 있으니까 예?
음. 아.
어, 오산은 내려오라서 오산 오산에 사무실 다시 낸 거예요.
아 그래. 그 오산 뭐 혜택 많이 봐요?
뭐, 뭐, 예, 사업 좀 줘, 많이 줬어요. 주고, 예.
음 오케이. 어어 잘
또 내가 또 아이디어도 많이 내고 내주고요. 사장 시장님한테 예.
오케이, 오케이. 어. 그렇지. 예예. 상 상생하는 거지.
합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면 그 서로가 도, 도우면서 주고 받고 하는 거지 뭐 독불장군 있나요?
음. 그렇지, 그렇지.
예.
우리 그 저기 이 어 이 뭐야 그 대한호국단 예를 가칭으로 이걸 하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창당해야죠.
네. 창당할 해 가지고 방향을 잡는다면은.
그 지금 좀 지금 딱 시기는 지금 조금 늦으면 안 된다고 이게.
그러니까 지금 타이밍이 상당 시기에 딱 맞잖아 지금.
예, 예, 지금 딱 시기에 왔어요. 예, 예. 딱 맞아요. 지금 딱 맞는데 그건 아이디어 참 좋은 아이디어인데 그 내가 조금 전에 이야기했잖아요.
그 내 내후년 예예.
이게 이제 각 시 지부 그, 다, 뭐, 그, 그, 뭐야, 도당 위원장, 예, 도당 당 당협위원장 이게 이런 거 인제 누가 할런지 그게 문제라 내가 봐서는.
음음. 음음. 음. 뭐 그거야 뭐 창당만 되면 할 사람이야 많지. 근데 예.
그러면 한번 해 보세요. 해 보시면은 어 나도 뭐 딴 데는 몰라도 우리 오산에 여 내 사무실에 그냥 상이군경 고엽제 월참 <laughs> 이래 갖고 하루에 한 이삼십 명씩 들락거립니다.
네. 아. <laughs>
아주 죽겠어요.
아.
<laughs> 커피는 뭐 뭐 말도 못해.
아 그래요. <laughs> 예.
지금 여기 옆에 고섭 그 나는 그냥 이거 우리 노인네들 우리 참 전우들이 갈 데가 없어요 보면은.
<clears throat> 음. 음. 음음.
예.
음음음.
전우 사무실에 나가본들 지회 사무실에 그냥 그 뭐 제한이 있잖아요. 또 뭐 보 요새 뭐 복지가 뭐 보호회관 같은 거 지어 가지고 가서 담배를 피울 수 있어 뭐 술을 먹을 수 있어 그러니까 그 집에서만 있으니까 힘들어하더라고.
그러니까 음. 예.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아예 사무실 내놓고 "야 마실방이다.
음.
씨발 다 와라. 예.
네.
우리 늙어가면서 뭐 이것저것 따지냐.
음.
씨 와서 술도 몰래 먹어라."
네.
내가 그냥 군평 사서 소주도 몇 박스 사다 놓고 여기서 그냥 먹고 그냥.
음. 그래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정치를 하게 되면은 각 당사가 이제 각 당사가 참 뭐 전국에 다 있을 거 아니야.
<laughs> 예. 예.
우리 지회에 있는 데마다 당사 하나씩 생길 거 아니야.
그 그렇죠. 예. 어 예.
네 그러면 거기에 뭐 우리 전우들이 나가서 그 뭐 경로당식으로 뭐 모여서 놀고 막 이렇게 아주 그 여러 가지 노후에 뭐 한번 해 해 볼 만하겠네.
예. 예. 예 그럼요. 해 볼 만해요. 예 해 보면 그 참 뭐 좋은 아이디어라니까.
전우들 나와서 같이 나와서 어 먹고 할 일도 없고 말이야.
예.
나와서 당 당 활동이나 하면 말이지 뭐 밥도 줄 거고 말이야.
그럼요.
그럼 재밌겠는데.
그럼요.
음음.
예예예예예예 예.
그거 아주 좋 이거 좋은 아이디어인데 이게 예 내가 혼자서 생각한 게 여러 사람이 예 조언을 해 가지고 내가 저 이야기하는 거야.
그 예. 아 예 예.
그냥 내가 늘
아 사장님 아이디어는 참 진짜 훌륭한 아이디어. 이게 나중에 잘 되면 그냥 큰 표창 상 하나 드려야 돼.
어 예. 아니 아니 뭐 그런 거 하려는 거야.
대통령상이라도 하나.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그 맞아요.
<laughs> 여러 사람이 아 아이디어가 같이 나온 거지 내가 혼자서 한 거 아니야.
예.
예예예.
야 참 혼자는 힘듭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나는 단지 발 발표만 하는 거야.
예. 예.
예.
예 힘듭니다. 예. 나도 이 사무실 조그만 코딱지만한 거지만 이거 전부 다 뭐 임대료 내는 거 뭐 요새 전기세 뭐 지금 난로 떼야지 이거 전부 다 내가 개인 부담을 하고 있다고 지금요.
예예. 예. 예. 어 그러니까 지금 우리 그 창당하게 되면 전국에 말이야 우리 저 이렇게 그 사무실 할 사람 전우들 많이 있을 거 아니야.
있죠. 다 있을 겁니다. 저 그 예 이거 인자 그게 우리 모두 뭐 목이 말랐다기보다는 다들 희망하고 갈구하는 것 그 어 그 그거잖아요.
음 음 음 음. 음음. 음.
우리 고 고 저 전우들의 국가유공자의 그 예우에 대해서 예.
예예. 네. 우리 좋은 단체들이 전부 지금 이거 관심 가지고 협력하려고 하 하는 것 같아 보니까.
그걸 좀 예 있을 것 같아요. 예. 어 아 그럼요. 똑똑 그 참 학벌도 있고 똑똑한 사람 많이 있잖아요.
예. 예.
전우 전우사에도.
예예. 그리고 우리 뭐 각 그 지회들 뭐 저 그 고엽제고 뭐 상이고 말이야 우리 그 월참이고 뭐 이 각 지회들도 그 같이 그 가서 어 좀 뭐야 그 같이 협 협력하면 되는 거 아니야.
예. 예. 아 그렇죠. 그래 되면은 이제 협력을 하 하게끔 돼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나이가 이제 곧 죽을 때 됐으니까 요번에 못하면 못한다는 그런 그 강 강박관념이 있잖아요.
네.
예?
이것도 그렇지만 우리 곧 예.
요번에 이걸 못 승하 못 안 된다는 걸 지금 저
이번에 진짜 마지막 기회거든.
예, 이 실패한 거 아니에요, 이번에. 지금 뭐, 뭐 서른에 하던 게 다, 예?
음음음. 그 다 다 뭐 못 믿어.
공, 아니, 그러면 이 새끼들 다 그, 그때, 그때, 그 임시, 이, 그러면 이용을 다 했다니까요.
우리가 직접 해야지. 음 음. 예예. 이용만 당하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우리 조직이 말이지 월참이나 이런 게 고엽제나 상의가 전국의 조직이 거기가 그 이제 정치 조직하고 똑같단 말이야.
예. 그럼요. 예, 예.
행정단위 조직이기 때문에
아, 이 조직 계통이잖아요, 이게 우리가 다.
조직이 그대로 행정 조직이 말이지 월 저기 그 거의 같단 말이야 지금.
예. 예, 예, 그럼요. 예.
어 그러니까 어 고렇게 해 가지고 하면 한번 해 볼 만할 것 같아.
아, 해볼만 할 것 같아요. 한번 해보세요.
예 예예.
예.
이거 한번 추진하게 할 테니까 잘 좀 도와주세요. 그 저 창 창 뭐 창당 전문가는 없어요?
아, 이거 내가 뭐 힘이 됩니까? 나도.
좀 창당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
아, 이거 하나 있긴 있죠. 오산에도.
누구?
저게, 그, 옛날에 그 자민련 했던 사람이 있어요.
어. 네 예예.
그 사람이 그, 윤주석이라고 자민련에 기수 개입해가지고, 그 뭐, 김종필, 뭐, 저, 뭐야, 김대중이 뭐, 또, 누구야, 박태중이 이렇게 다, 그, 노무현까지, 김영삼까지 그 대통령 표창장 받은 사람도 있고 이래요.
음. 음음. 음. 음. 음.
예, 근데 기수 개입했다가 그 자민련이 어, 해산, 해산됐잖아요.
아 아아. 어.
예.
음음음. 그 옛날 얘기지 뭐.
그러니까 이제, 어, 그냥 있는데 가서 강의,
자민련 사람이면 뭐 거의 백 세 된 거 아니야? <laughs>
아니요, 아니, 그, 일단, 저, 나이가, 우리 이 사람 해병대로 청룡부대로 육, 그, 일진, 청룡부대 일진으로 갔다 온 사람이에요.
아. 아.
예.
아 우리 월참 전우구만.
예, 저랑, 예, 예.
어. 오케이.
나이도, 나이 이제 한 살 많은데, 예, 몸이 안 좋아갖고 뭘 안 하려더라고요.
음. 그러면
나하고 그 충효의 그 교육, 어, 그 학교 가서 교육받고 그 대학원 나오고 이랬거든요.
아. 아하.
근데 요번에도 뭐 좀 하자니까, 아, 귀찮네, 안 할래, 안 할래, 자꾸 이러더라고.
어 아아.
근데 이 사람도 조금 그런 감투하는 걸 좋아해.
음. 음음.
그래가지고 또 하나 있어요.
음음음음.
지금 이번에가 있는데, 예?
네.
옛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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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앞에 그, 아이고, 그, 저, 우리 그 육군 소장 때 나왔던 사람이 그 대통령 후보로 나와가지고 끝까지 완주한 사람이 있어요.
음.
예?
어 어 월참 우리 저 전우인데?
예. 예, 전우죠. 예.
어.
그, 저게, 소, 소장 출신이에요, 소장.
<laughs> 이름이 뭔데?
예? 그런 사람, 김관, 김관진, 김관, 아, 김관. 그가 이름이 여자야, 김관.
이간질은 아니고.
예.
예. 그렇다 치고.
그런 사람을 한번 만나서 이야기하면 그, 가능할 것 같은데.
음. 그런 사람들 뭐 연락처를 알 줘 봐요.
아, 내가 저 연락처 내가 지금 없는데 내가 찾아보면 있을 거예요.
연락처 나한테 보내주시고 예.
왜냐면은 그 사람은, 아니, 무슨 당을 창당해. 나도 나니 오산시 내가 그, 뭐, 뭡니까. 그, 뭐, 지구당 기관 그것도 하고 그랬어요. 내가 그 사람들.
어 그럼 그 사람 그런 사람 좀 나 응.
예, 선거 때 내가 선거 때 선거 무슨 본부장을 내가 선거관리위원 신고도 해가지고.
아하.
근데 <laughs> 제일 꼴등에 떨어졌는데, 예?
<laughs> 음음음음.
이 사람이 <clears throat> 누구냐면 그때 붙은, 붙은 사람이 예, 저게 가만히 있어요.
음.
노무현인가? 아, 이해찬, 이해찬.
음 근데 우리 전우 우리 전우들은 뭐 시의원 시의원이나 도의원이나 말이야 국회의원이나 이런 쪽이지 뭐 무슨 뭐 대선까지 뭐 하겠어요.
근데 이, 이, 이해찬이 그랬다고. 에이, 그건 안 되고. 그럼 이 사람을 그, 그 당대표나 뭐 창당 준비위원회, 예?
예예. 예. 음 음음음.
좀 잘 아니까. 예?
예예. 그런 사람들 좀 예.
예, 그 창당해가지고, 창당해가지고 국회 대통령 나와가지고 끝까지 완주를 했어요.
그럼. 어 그런 사람 좀 음 네.
<laughs> 김관, 김관, 예, 김관.
하여튼 찾아가서 전화 좀 주 문자 좀 해 주시든지.
<laughs> 알았어요.
좀 전화해 가지고 물어보고 예 이렇 이렇게 할 그 의 의의가 있냐 한번 물어보고 나한테 소개해 줘요.
<laughs> 그럼요. 예. 예, 그래 좀, 그, 자기가 직접 안 하더라도 와서 좀 자문만 해도 좋잖아요.
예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죠? 예, 예.
예예. 의향을 좀 물어 가지고 전화번호 가르쳐 줘요.
예, 그래. 내가 한번 알아볼게.
오케이.
<laughs> 아이고, 고생 많습니다.
예예예. 고맙습니다.
예, 우리.
예.